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이 절 봉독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어제부터 시작된 열왕기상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어, 열왕기상과 역대기상은 어, 다윗 왕 이후에 솔로몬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역대상 같은 경우는 다윗 왕의 역사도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역대상하는 사실은 사무엘 하부터 모든 왕정시대까지를 통합한 그런 내용이 그 역대상하에 담겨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열왕기상하와 역대상하를 보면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나오는 내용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어떤 역사를 기록한 책으로 보기가 쉬운데, 역사는 같지만 그 기록한 내용의 의미가 많이 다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이 갖고 있는 주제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어성경 같은 거를 중요시 여기고 또 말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그런 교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성경을 읽을 때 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어 열왕기상하는 원래 이제 한 권의 책이죠. 열왕기서인데, 열왕기 이 상하의 역사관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신명기 사관이다, 이렇게 부르죠. 이제 신명기 사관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신명기의 율법에 따라서 역사의 흐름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 신명기에 맞춰서 지금 그 신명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율법의 순종과 불순종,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 율법을 따라가 살아가는 자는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율법을 따라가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받는다는 그 신명기의 사관, 그 역사관에 따라서 이 열왕기 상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왕기상하에는 분명히 그 역사적인 사건으로 볼 때 북이스라엘 쪽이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더 잘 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우리나라와 북한과는 반대죠. 비슷한 상황으로 남북이 갈라졌지만 실질적으로 경제적인 여건이나 군사적인 여건으로 볼 때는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훨씬 더 잘 살고 강한 나라였습니다. 근데 역사의 흐름은 누구를 중심으로 기록이 되냐면 다윗 왕의 후손들인 지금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다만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기 위한 엘리야 선지자의 그 사건과 엘리사가 중심이 되어 있을 뿐이지 왕의 역사는 대부분 열왕기상하에서 남유다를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후손이 비록 악한 왕도 많았지만 그나마 그래도 신명기 사관에 따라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했던 왕들이 꽤 많이 나왔던 그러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솔로몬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나중에 여호사밧이라든지 요시야, 웃시야, 히스기야 이런 왕들이, 뭐 요담, 어떤 왕들은 처음에는 잘하고 나중에는 잘 못한 왕도 있었지만 그 왕들 하나하나를 바라볼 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왕들이 통치를 했기 때문에 열왕기상하의 역사 전체는 남유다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오히려 왕의 역사라기보다는 선지자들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열왕기상하와 비슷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역대기서는 어떤 관점에서 기록되고 있느냐? 열왕기상하를 다른 말로 한다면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기록되고 있다. 선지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에 순종한 왕들의 이야기. 한편으로 역대상하는 제사장적 관점에서 기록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 칠십 년 만에 돌아와서 그 이스라엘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왜 망했는가를 고민해 봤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와 올바른 말씀의 그런 태도가 왕들이나 아니면 우리 백성들에게 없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했다. 그래서 역대기서를 읽어보면 제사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솔로몬 왕 그 일천번제 같은 이야기도 훨씬 더 열왕기상하보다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지냈던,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제, 그 성전을 세웠던 다윗 왕의 역사나 솔로몬 왕의 역사에 있어서 그들의 부정적인 면은 많이 감추어두고 어, 긍정적인 면, 좋은 면만을 많이 기록하고 있는 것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같은 역사를 보고 같은 내용을 보더라도 지금 이 저자의 관점에 따라 내용이 달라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열왕기상하를 읽을 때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을 좀 더 축약해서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지금 열왕기상하의 관점은 어떤 나라가 잘 살고 어떤 왕이 더 강한 나라를 세웠고 통치를 잘했느냐, 그런 의미를 말씀하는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릴 때 진정한 왕으로 어떻게 통치를 하고 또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한 왕들이 어떤 복을 받았는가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열왕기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열왕기상하에서 강조하는 강점은 뭐예요? 진정한 왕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나머지 왕들은 하나님의 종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 목자다. 이 부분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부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바라볼 때도 중요시 여기는 것이 우리가 경제적으로 잘 살고 풍요롭게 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순종하고 정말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중요시 여긴다라는 거죠. 가장 잘 살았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 그리고 오므리, 아합, 우리가 이 시대가 북이스라엘이 가장 잘 살았던 시대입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그 왕들에 대하여 가장 악한 왕이라고 평가를 내리고 기술하고 있죠. 다른 왕들이 악한 길을 따라갈 때 그들이 오므리의 길을 따라갔다, 아합의 길을 따라갔다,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면서 그 나라가 실패한, 하나님 나라에서 실패한 그런 나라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나라의 국력은 약하고 힘은 없었지만 믿음으로 살았던 왕들의 역사를 바라보면 그가 다윗의 길을 따라갔다라고 평가함으로 하나님의 지금 잘 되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는 경제와 군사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런 나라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이 세계의 역사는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는 겁니다. 아무리 강한 나라도 아무리 약한 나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하나님께서 통치하기에 그 역사는 주님이 주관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나라를, 예레미야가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심기도 하고 뽑기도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심을 때 그 나라는 강한 나라가 될 것이고 하나님이 뽑아버리면 망하는 나라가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지난주에 예레미야서를 공부했을 때 그 예레미야 마지막 부분에 삼십 장 넘어서 삼십이 장을 넘어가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멸망뿐 아니라 이집트의 멸망, 에돔의 멸망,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바벨론 나라의 멸망을 하나님이 예언하셔요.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아무리 강대국으로 잘 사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개인적인 신앙으로 볼 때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 땅에서 명예롭고 영광스럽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불신앙의 삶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멸망자의 삶이요, 심판받을 불쌍한 죄인의 삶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계에 그처럼 강대국이었던 나라가 지금 뭐 얼마나 남아있습니까? 지금 미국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예전에 그 소련이 무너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야, 어떻게 이렇게 세계의 역사가 단 하룻밤 사이에 바뀔 수가 있을까? 그때 굉장히 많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가 정말 무너지기를 바라고, 그리고 민주주의 국가들이 세워지기를 원하는 그런 꿈들을 갖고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소련은 점점 점점 더 단단해지는 걸 보면서 그 누구도 그 나라가 무너질 거라고 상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갑자기 소련이라는 나라에서 고르바초프라는 지도자가 나타나고 또 쿠데타가 일어나서 그가 실각하게 되고 삼 일 만에 그 쿠데타가 끝나면서 이 소련이라는 나라가 어? 민중들의 봉쟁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지금 새롭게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은 사라지고 정말 유럽이 재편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어떤 역사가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일이 벌어진 거죠. 독일의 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역사학자도 독일과 서, 동독과 서독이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통일되리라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독일이 꾸준하게 삼십 년을 넘게 동독에게 계속 무상으로 지원을 하면서 그들이 수많은 비난을 동독에게 받으면서도 정말 동독에게 악한 마음 품지 않고 수도 없이 많은 돈을 동독에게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도 동독이 무너지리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동독의 외무장관 말 한마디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까? 그 기자가 인터뷰했을 때 동독과 서독이 당신들이 강제로 그 베를린 장벽을 막은 것이냐라고 질문한 기자의 질문에 동독 외무장관은 통상적으로 그냥 대답을 한 거예요. 우리는 막은 적이 없다. 근데 그것이 신문에 실리는 그 순간에 동독 사람들이 수십만이 그 베를린 장벽으로 몰려가 그 장벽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졌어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땅을 통치하시는 놀라운 역사라는 거죠. 오늘 열왕기상하에서도 그런 역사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나라가 하룻밤 사이에 무너지기도 하고, 아니면 곧 무너질 것 같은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룻밤 사이에 세워지는 역사가 어떤 때는 아합 왕의 역사로, 어떤 때는 히스기야의 역사로 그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의 역사를 보면서 정말 이 아합이 무너질 거라고 엘리야조차도 상상을 못했어요. 그렇게 수많은 기적을 일으켰던 엘리야 선지자도 실망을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는 저 아합과 이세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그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죽기를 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그 지친 마음, 그것을 아시고 그를 은퇴시키잖아요. 하늘로 올려보내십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세우죠. 근데 여러분, 아합 왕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역사의 그 순간 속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화살을 맞고 이름도 모르는 병사가 쏜 화살에 맞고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또 바뀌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우연인 것처럼 보이고 우리가 볼 때는 뭐 놀랍긴 하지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을 역사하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주인, 이 땅의 통치자, 이 땅의 인도자가 누구라는 사실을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솔로몬 왕이 세워지는 이 일 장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솔로몬은 왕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윗 왕의 그 수많은 아들 중에서 마지막 막내 아들이었어요. 어쩌면 가만히 있었으면 아도니야가 다윗 왕이 늙어서 더 이상 어떤 어, 통치력을 발휘하지 못했을 때 가만히 있었으면 네 번째 아들, 위에 있는 형들이 다 죽었잖아요. 큰아들 암논은 다말을, 누이 동생 다말을 강간했다가 그 자기의 이복 동생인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둘째인 빌르압은 성경에 나타나지 않지만 어렸을 때 병사한 걸로 나옵니다. 셋째인 압살롬은 아버지에게 대항하다가 반란 속에서 죽어갔어요. 이 아도니야는 네 번째 아들로 어쩌면 가만히 있었으면 자연스럽게 왕위 계승권자의 첫 번째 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다윗 왕이 약해진 모습을 보고 갑자기 일어나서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선언하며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거기에 동조하는 많은 제사장들, 동조했던 장군들, 이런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서 갑자기 이 아도니야는 반란군이 되고 다윗 왕은 어쩔 수 없이 솔로몬을 세우게 되는, 왕으로 세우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또 일어나게 되죠. 물론 다윗 왕이 밧세바와 범죄했을 때 사무엘하 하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습니까? 다윗 왕과 밧세바 사이에서 난 갓난아기가 죽었을 때 다윗이 슬퍼함을 보고 이제 밧세바의 그 배에서 나온 아이가 너의 후대를 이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울 것을 약속하셔요. 그래서 솔로몬의 이름이 평화라는 성전을 세울 자로 태어나게 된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이런 역사 속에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아마 솔로몬도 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세우신다는 약속을 하셨어라고 어릴 때부터 교육은 받았겠지만 실제로 내가 정말 왕이 될 수 있을까? 형들이 저렇게 열 명도 넘게 있는데 내가 정말 왕이 될 수 있을까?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 갑자기 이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키고 밧세바가 다윗을 찾아와서 어, 당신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내 아들을 왕으로 세워달라고 부탁했을 때 그가 제사장과 신하들을 모아 이 솔로몬을 정식 왕으로 공포하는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서 솔로몬은 얼마나 놀랐겠어요. 지금 여기의 중심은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위로 세우셨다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겸손하고 그리고 믿음 있는 왕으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왜요? 솔로몬은 권력이 없었어요. 그를 따르는 지지 기반도 없었고, 그리고 다른 형들처럼 오랫동안 이 왕궁에서 세력 기반을 잡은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은 왕권이 가장 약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왕이 된 다음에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형들이 솔로몬이 통치를 잘못하면 끌어내릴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내가 정말 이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왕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오늘 여러분, 이 의미가 무엇이에요? 누가 왕을 세우는가? 누가 우리의 교회를 세우고 누가 우리의 가정을 세우는가? 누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가? 그것이 단순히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인 겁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나는 그 이유와 그 뜻을 알지 못하는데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하나하나의 모습. 제가 어제도 우리 우아캠하는 아이들 바라보면서 뭐 앞에 나와 발표하는데 아빠 앞에서 막 까불기도 하고 장난도 치지만 어느 순간에 그 아이들이 주님의 믿음과 말씀으로 자라 이 땅의 리더가 되는 순간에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로 선다는 사실을 그 아이들의 얼굴을 보면서 이 교회의 미래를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누가 그 일을 이루시겠어요? 누가 그 역사를 만드시겠습니까? 그래서 열왕기서는 열왕기 왕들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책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책이에요. 그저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왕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통치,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그런 왕들이 되고, 자신의 실력과 능력을 믿고 살았던 왕들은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이 그를 돕지 않고 끌어내리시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열왕기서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는 왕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입니다. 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도니야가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무너지는 그런 모습, 사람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미혹해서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했지만 결국 그 사람들이 자기를 보호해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정말 반석이요, 피난처요, 구원자라는 사실을 이 아도니야의 어리석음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솔로몬의 그 어리고 약한 그 마음을 하나님이 붙들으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게 주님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펼쳐가시는가, 연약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과 일상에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인가, 하나님은 하나님을 붙드는 나를 통하여 어떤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가. 내 능력과 실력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함께 가는 나라, 함께 가는 교회, 함께 가는 우리 가정, 함께 가는 우리 모든 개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나라가 되기를, 주님이 끝까지 붙드는 나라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이 세상의 리더들에게 우리가 믿을 것이 없어요. 예수를 믿는 우리가 희망입니다. 이 교회의 희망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오늘 이 시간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묵묵하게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가 이 교회의 뿌리가 되고 나중에 이 교회의 그루터기가 되어 아무리 말세가 와도 이 교회는 주님의 진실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 여러분, 이 세상의 경제와 내 능력이 지켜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가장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그 부모가 있을 때 그 가정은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이 열왕기서의 역사가 바로 우리 개인의 역사의 교훈이 돼서 정말 다윗의 길을 따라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귀한 주님의 사람들, 우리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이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